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한동훈 배신 아닌 용기, 진퇴양난 윤석열 운명은, 이 주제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한동훈이 배신 아닌 용기. 네, 이거는 그동안 뭐 황상무 수석이라든지 또는 이종섭 호주 대사 문제에 대해서 한동훈이 이제 바른 소리를 낸 거죠. 예, 그거는 맞습니다. 이게 바른 소리를 낸 게 당시에 국민들의 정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홍준표는 배신 얘기를 하면서 한동훈을 쳐가지고 본인이 당권을 장악하고 대권 후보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하기 위한 그러한 작전을 썼는데, 한동훈이 침묵을 하다가 배신 아닌 용기였다, 이렇게 얘기를 함으로써 이것은 윤석열과 정면 부딪히는 그러한 정황으로 가게 되는 것이죠. 그동안 이 한동훈 하면은 김건희, 윤석열의 하수인 정도로 생각을 했는데, 이제는 한동훈도 어느 정도 세력이 있다라는 것이 확인이 됐고, 그럼으로써 이제는 윤석열을 넘어서야겠다라는 의지가 표명된 게 아니냐, 이렇게 분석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윤석열, 김건희 입장에서는 상당히 불편한 심리를 가질 수밖에 없는 것이고, 홍준표가 윤석열 대통령을 만나가지고 이런 또 한동훈에 대해서 강한 공격을 하면서 배신, 폐세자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은 뭔가 두 사람 간의 대화 내용이 있지 않았느냐라는 것을 추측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동안 김건희, 윤석열 두 부부에 대해서 한동훈이 계속해서 방탄 역할을 해줬는데, 이제 이게 방탄을 할 사람이 없게 되는 그러한 정황이 돼버리는 것이죠. 그리고 요즘에 보면은 어, 낙선한 사람들, 이 사람들 이제 성토를 하죠. 용산을 성토하고 있습니다. 이번 총선을 우리가 분석을 해보면은 사실상 한동훈에 대한 심판이라기보다는 윤석열 정부에 대한 심판이죠. 거기에 이제 한동훈도 법무부 장관이었기 때문에 거기에 끼어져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 객관적으로 봐도 윤석열 그리고 에, 김건희 에, 이 일가에 대한 심판, 그리고 그 정부에 대한 심판이 있는데, 가장 큰 원인은 윤석열, 이 김건희 두 부부에 있다라고 국민들은 아마 인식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지금 어, 이 윤석열 대통령이 한동훈을 어떻게 보면은 홍준표의 발언 등 여기에 윤석열의 공감이 있다 그러면은 두 사람의 관계는 이제 금이 갈 대로 갔다 이렇게 보여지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윤석열 대통령은 더 위험해지는 거예요. 네, 위험해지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상황으로 분석해 봤을 때는 어, 뭐 김한길 총리라든지 뭐 장제원 비서실장이라든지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또 박영선 총리, 또 양정철 비서실장 뭐 이런 얘기가 떠도는 것은 윤석열 대통령 스스로를 엄청나게 흔들어 버리는 그러한 정황으로 지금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갈 데가 없는 거예요. 진퇴양난에 빠져버리니까 이렇게 저렇게 우왕좌왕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네, 이게 아주 심각한 부분이고, 이런 부분에서 비선이 또 김건희 여사 그 라인이 아니냐라는 얘기까지 지금 터져 나오고 있는 것이죠. 그럼 윤석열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지금 나라 경제가 아주 박살나고 있는 이러한 정황 속에서 많은 국민들에게 비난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총선 이후에도 뭔가 이 해결 의지가 아니라 계속 권력 다툼만 보여주고 있는 이 여권의 행태에 대해서 국민들은 더더욱 강한 심판의 목소리를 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으로 가고 있다. 이렇게 분석이 됩니다. 네, 지금 한동훈 같은 경우에는 네, 잘못 바로 잡는 건 배신 아닌 용기다. 네, 홍준표 반박하며 페북에 등판했다. 머니투데이에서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네, 한동훈은 무슨 일이 있어도 국민 배신하지 않을 것 하면서 자기 정치를 시사하고 있는 이러한 부분이죠. 네, 지금 이 한겨레 보도 보면은 임기 단축 개헌 대연정 윤 제이의 육이구, 육이구 선언 내놓을 때다, 이렇게 지금 압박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제 선택지가 임기 단축 개헌, 네, 임기 단축 개헌이 현실화되고 있는 그러한 분위기로 가고 있는 거죠. 임기 단축 개헌 그리고 하야 탄핵. 그런데 임기 단축 개헌이 가장 그 부분에 있어서는 유연한 부분이 아니냐라는 그러한 주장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 모습이다라는 거예요. 개혁신당의 천하람도 윤 임기단축 개헌 주인공 되시라 결단을 촉구하고 있고, 그리고 이준석도 윤 동력 만들려 임기단축 개헌할 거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임기단축 개헌과 더불어서 지금 우리나라 정부 형태가 이제 대통령제에서 분권형 내각제 형태로 갈 그런 확률이 굉장히 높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국민들 입장에서는 분권형 내각제가 아닌 분권형 대통령제, 분권형 내각제 같은 말입니다. 사실.
그것이 아닌 분권형 직접민주제로 가야 한다. 그래서 유권자 일 점 오 퍼센트가 동의하면 국민투표에 붙일 수 있는 분권형 직접민주제, 분권형 국민주권제로 가야 된다. 저는 계속 그 부분에 대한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이고, 국민들이 공감하기를 바라는 것이죠. 국민들이 깨어나야 돼요. 깨어나지 못하면은 지금 대한민국은 이대로 가면은 분권형 내각제 형태로 가게 되는 그러한 기로에 놓이게 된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임기 일 년 단축개헌, 윤 대통령 박수 받고 떠나려면 한겨레에서 이렇게 보도했는데, 이 박수를 받을 수가 없죠. 네, 분명한 책임은 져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김건희 특검이라든지 또 채상병 특검을 통해서 두 사람의 의혹 부분들도 명확히 밝혀야 된다. 그것이 아니라 그냥 박수 받고 떠나게끔 한다라면 국민들이 그 부분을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추미애도 박근혜 탄핵 직접, 직전 분위기와 유사하다. 난파선 마지막 순장조 되고 싶겠나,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압박을 하고 있는 그러한 정황이죠. 네, 또 이 추미애 국회의장이 된다 그러면 이건 더 강하게 세게 나오게 되는 것이고, 도가내든 쥐가 되는 그러한 상황이 되겠죠. 정청래는 윤 이승만 하야시킨 사일구 혁명 정신을 되새겨야 한다. 네, 간접적으로 하야를 압박하고 있는 이러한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즉 국민들은 이런 정치적 상황보다도 이십 년 만에 이런 불경기는 처음이다. 자영업자들의 절규, 네, 파이낸셜 뉴스가 전했는데 이거 많은 사람들이 지금 들려주는 얘기입니다. 이 정말 이거 못 살겠다라는 얘기거든요. 특히나 우리 국민들이 인식을 해야 될 것은 지금 자영업자들도 이자를 내야 되는 거예요, 이자. 그러니까 죽으라고 일을 해도 이자, 은행에다 돈을 갖다 줘야 되기 때문에 이 이자가 물가에 포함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이걸 인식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정신 나간 자들이 어, 고물가인데 금리를 자꾸 올려야 된다 이런 얘기를 떠들고 있는 거예요. 이자들은 어, 어때요? 금리, 이, 자꾸 금리를 올리면은 이자 잔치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국민들을 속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게 아니라 지금 뭐 예를 들어 중소기업도 마찬가지고 어떤 물가, 어떤 물건을 하나 만들어내도 이 물건에 이자가 포함이 돼버리는 거예요. 왜 지금 기업들도 이자를 내야 되는데 남는 장사가 안 되니까 이자 부분까지 감안해가지고 여기에 포함을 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이 근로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꾸 이제 임금 문제가 생기고 물가가 올라가니까 임금을 네, 올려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지금 고금리가 모든 물가를 끌어올리고 있는 그런 정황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생산품이나 물가에 금리, 이자가 지금 들어가고 있다는 걸 인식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걸 인식을 못하면 국민들이 정말 바보가 되는 겁니다. 바보가. 그래서 공공요금을 올리니까 분식집에서 어떻게 됐어요? 가스 비용이 올라가니까 물가가 올라간단 말이에요. 이거는 같은 원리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다가 이자를 내야 되는데 이자를 내기 위해서는 죽으라고 일했는데 남는 게 없어. 안 되죠. 그러니까 이자를 감안해가지고 물가에 그게 포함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문제는 경제가 아주 활황기라서 물가가 올라간다 그러면 금리를 올려야 되지만 그게 아니라 경기가 침체된 상황에서 지금 고금리가 있다 보니까 이 지금 어떻게든 살아남을 사람들은 이 물가에 지금 이자가 포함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내가 몇 년 전부터 급격한, 이 년 전부터 급격한 금리 인상 안 된다. 대책 없이 급격한 금리 인상하면 나라 망한다라고 계속 강조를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이라도 대책 있는 금리 인하를 진행을 해야 돼요. 횡재세를 진행을 하든 예, 빠르게 지금 부익부 빈익빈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돈 있는 자는 계속 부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금리 올려라, 금리 올려라, 물가 올라가니까 금리 올려라 이렇게 떠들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 우리 돈이 뭐 미국, 미국 쪽으로 이동한다. 지금 그거 아니에요. 네, 지금 미국이 자기들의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서 계속 강달러 정책을 쓰고 있는 겁니다. 이 전쟁까지 즐기고 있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도리어 미국의 달러의 투자보다도 사람들은 금 쪽에 투자를 하고 있는 거예요. 금 쪽에. 원래 금과 달러는 반대로 가거든요. 그런데 금값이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미국은 계속 지금 강달러를 유지시켜가지고 자기들이 화폐 패권을 쥐기 위해서, 달러 패권을 쥐기 위해서 수작을 부리고 있다는 것을 간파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입장에서는 빨리 지금 이 금리적인 측면들을 내려서 경기를 활성화시켜야 되는 거예요. 경기를 활성화시키고 공급망을 확대시켜 나가야 된다. 공급망. 공급망을 확대시켜 나가고 금리를 내려나가면서 우리 경제를 강하게 활성화시키고 무역을 강력하게 만들어내게 되면 그게 해법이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지금 물가가 올라가니까 계속 금리 올려라. 이제 죽습니다. 진짜 죽어요. 이 모든 기업 다 무너지고 나면은 그때 이제 아이고 저 이창용이나 윤석열 경제 라인이 나라 다 망쳤네. 그때 이미 늦습니다. 정신 차려야 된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 경기 침체 이자 내기 어렵다. 지방은행 부실 채권 증가, 울상이다. 이렇게 나오고 있죠. 경기 침체 앞엔 장사 없다. 의사 변호사도 연체 늪에 빠지고 있다. 이게 정황입니다. 이게. 네, 연체율 십이 십이 년 만에 최대폭 상승, 금감원, 저축은행 현장 점검. 이게 지금 모든 문제가 급격한 금리 인상, 대책 없는 급격한 금리 인상을 전개한 이 결과로 이렇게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참 가슴 아픈 현실이 아닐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정말 안타까운 지경이고, 앞으로 농업 주권이라든지 식량 주권까지 빼앗기게 되면 나중엔 진짜 한국은 노예 국가가 됩니다. 노예 국가. 나라를 운영할 때 이 미국이라든지 러시아라든지 중국이라든지 인도가 어떤 꼼수를 가지고 움직이는가. 모든, 아니 인도나 중국이나 러시아나 일본이나 미국이 한국을 위해서 배려를 합니까? 다 자기들 국익을 위해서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들이 어떤 이익을 위해서 움직이고 있는가? 그러면 우리의 최대 이익은 무엇인가? 라는 것을 전개하면서 균형 잡힌 외교를 실시해야 되는데, 윤석열 이 정부가 그냥 계속 어? 미국, 응? 일본 해가지고 그냥 무슨 형동생 하는 것처럼 정치를 해야 되니 이 모양 이 꼴이 된 것입니다. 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잖아요. 이 아세안 국가들은 대나무 외교를 한다. 대나무 뿌리는 강건하지만 이거 잘 뭐 흔들림, 흔들리는 것 같지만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서 균형 잡힌 에, 국익 외교를 에, 실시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 거 못하면은 지금 이 분단 국가, 이 대한민국은 그냥 뭐 시간 망하는 쪽으로 가는 거예요. 저출산 고령화뿐만 아니라 서민경제 붕괴에다가 또 이 묻지마 범행이라든지 사회 전체 가치까지도 다 무너지고 있는 거예요. 이게 지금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이 난세를 간파하고 이 난세를 해결할 그런 지도자가 나오지 못하는 거예요. 계속 홍준표 막 이 권력 다툼, 한동훈 권력 다툼, 윤석열 모면하기 위해서 어, 이런 모습들, 어, 이재명, 이재명이나 조국도 이런 간파를 해가지고 국민들에게 방향을 제시해야 되는데 과연 그러고 있는가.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네, 이복현도 고환율, 고물가, 고금리 유지, 각별한 경계감 가져야. 경계만 가지면 뭐하냐라는 거예요. 이거 이, 이런 관료들이 있기 때문에 나라가 발전이 안 되는 겁니다. 경계가 아니라 어, 지금 이 고금리 상황에서 이 고금리가 고물가를 만들어내고 있다. 그리고 미국이 계속 고환율을 만들어내고 있으면서 에, 이 강달러, 킹달러를 만들고 있다. 그리고 미국은 핵무기보다 더 무서운 게 달러인데 달러로 모든 세계 자원과 인력을 다 끌어모으고 있는 게 바로 미국인데, 여기에 대해서 왜 중국이나 러시아나 인도 이런 국가들이 브릭스를 통해서 이 화폐 주권의 균형을 맞추려고 하고 있는가, 우리는 과연 어디로 가야 하는가, 이런 걸 고민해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계속 경계감만 가지고 있다가 결국에 망하면은 무슨 의미가 있냐라는 것입니다. 선제 대응이라는 게 없는 거예요. 선제 대응. 네, 이 야권 압승의 횡재세 재점화, 고금리 인하 추진 당장 해야 됩니다. 이거는. 그래서 지금 부자는 계속 부자가 되고 가난한 자는 계속 벼랑으로 밀어버리는 이 양극화, 이러한 체제를 더 이상 유지하다가는 이거 대한민국 크게 위험하고 폭동까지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횡재세뿐만 아니라 누군가는 지금 이 상황 속에서, 이 특수한 상황 속에서 배부르고 누군가는 자살하고 죽어나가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서는 안 된다. 그리고 분명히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빨리 경기를 활성화, 경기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금리를 대책 있게 내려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방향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 이미 늦었어요. 이미 늦었지만 지금 이걸 하지 않으면은 한국의 미래는 없다. 이거 분명하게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요즘에 제가 이 거짓 신인 문제 때문에 이런 방송을 잘 못했어요. 네, 이게 참 안타깝습니다. 이 거짓 신인이 하도 나라를 어지럽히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 문제를 간파하면서 저자를 반드시 심판받게 해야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이거 방송을 잘 못했는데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제가 매일매일 이런 방송 영상도 계속 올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뭔가 이 대혼란을 읽어내고 대책을 세울 방향을 못 잡으면 한국은 가장 큰 위기 속에 빠지게 될 것이다. 예, 아주 위험한 정황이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인식을 해야 합니다.